은찬아, 기분 좋아? Good morning. 마음에 들어? 와, 은찬이 오늘 패션 멋진데. 엄마도 이거 쓰고 가? 엄마 이거 벗을까? 엄마 써? 어, 이거 엄마 머리가 커서 안 들어가는데? 와, 멋지다. 멋지다, 은찬이. 맛있다? 이거 뭐야, 은찬아? 이게 뭐야? 어, 복숭아. 맛있어? 아, 냠냠? 어, 까까야. 은찬이 거야? 어, 맛있게 먹어. 은찬이 오늘 너무 잘 왔어. 너무 착해. 진짜 많이 컸다, 은찬. 그거 수화쌤인데? <laughs> 헬스 깨진 것 같은데?
헬스 계셨어?
어. 우리 메뉴는
꼼탕 하고 냉면, 만두,
곰탕이에요. 네, 만두.
왕만두. 신라스테이 아 귀여워.
아니, 저희가 신라스테이를 숙소로 잡았는데 들어왔는데 주차가 진짜
<laughs> 너무 열악해.
어, 열악하고 혼자 주차하러 들어왔으면, 특히 큰 차 에스유브이 들고 왔으면 주차하기 좀 많이 난감한 상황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표정이 좀 그랬지.
어.
자, 줄까? 아, 하얀색. 음, 맛있어.
맛있어. 아, 은찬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빠도 사랑해요. 아빠 땀 너무 많이 흘려? 아빠 닦아주고 있어? 아빠 여기 닦아줘.
효자 이은찬.
어, 닦아줘. 어.
효자 이은찬. 효자 이은찬.
맞아, 잘했어.
찬이 우산 사자, 우산.
맛있게 먹어. 아니야, 이리 어.
어. 마실 거 좀 사올게. 맞지?
지금?
사면 되지 않을까?
근데 우리 뭐 마실 거 얼마나 있어?
없어. 얘 거밖에 없어. 아까 다 버렸어. 왜냐면 얘 도저히 들 수가 없었어.
은찬이 울산?
아이고. 자, 좋아. <laughs>
팥빙수 먹고 있지? 줄이 너무 길어서 물을 살 수가 없어요. <laughs> 울산 했어? 은찬이도 화이팅 해야지.
어, 화이팅!
자.
맛이 이거네. 맛이 있긴 하. 아, 진짜.
찬이가 버려. 던져, 넣어. 옳지, 잘했어요. 가자.
딱 나왔어.
진짜 말 안 듣고. 그래서 저희 베이글 <laughs> 먹다 남은 거 급하게 포장해서 나왔어요. 어, 어 가볼까?
그래도 하나 하자.
우리 너무 지치고 지금 힘드니까 소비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왜냐면
고급 캐러멜 한번 사러 가볼게요. 이거요?
그림 있는 거 하고 싶어요?
아, 그리 이거?
어 그럼.
이거 고양이 할까? 고양이?
어떤 거? 요거?
아, 고양이? 아, 고양이?
이거 맞아? 어, 이모가 여기 이쁘게 포장해 줄게요.
네, 아. 아, 저희가 먹을 거예요.
아, 저희 드시는 거야?
<laughs> 저희 선물이에요. 하루에 몇 번. 아, 사람 저 구경하네. 아, 난 유턴에 집중해주세요.
이수 교차로에서 사당역 방면 우회전입니다.
뭐야, 우리 아들 왜 이러고 있어?
왜?
저희 가방으로 얼굴을 가리고 있는데? 우리 베베핀 보러 왔어. 어, 베베핀. 핀, 핀.
엄마 아빠.
베베핀 가족과 함께 공연장 에티켓 배워봐요.
어, 이거 이제 앉아.
핸드폰은 끄거나 무음 모드로 변경해주세요.
괜찮아. 와, 와, 우회전 유니콘 악수했네.
아이고 잘하네. 유니콘 안녕.
안녕.
노래하는 이제 집으로 가자. 우리 집으로 출발.